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로그인을 한 이후에 로그인을 한 이후에 로그인이 완료되었지만 만약에 새로 고침을 누르게 되면 로그인이 풀려버리는 이 현상을 어떻게 Vue에서 처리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로그인이 풀리는 건 음, 우리가 가지고 있던 어, Vue store에 가지고 있던 이 state 값들이 다시 원상복귀 되기 때문인데요. 음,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을 생각할 수 있는데 뭐 간단하게는 이 state를 어, 로컬 스토리지에 남겨라 라는 대답을 한 질문과 답변 그 사이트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는 건 굉장히 위험하겠죠. 왜냐하면 이 브라우저를 뭐 만약에 뭐 피씨방에서 쓴다거나 했을 때 해당 값들이 로컬 스토리지에 저장이 되어 있거나 쿠키에 저장되어 있으면 누구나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어, 그렇게 state를 로컬 스토리지에 남기거나 하는 방법은 굉장히 위험한 방법이고 어, 로그인에 필요한 정보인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남기는 것도 당연히 굉장히 위험한 거가 될 건데요. 어, 그래서 우리는 로그인 이후에 토큰을 받아오고 그 토큰을 로컬 스토리지에 저장을 해서 그 로컬 스토리지에 있는 것들을 불러와서 멤버의 정보들을 받아오는 그런 방식을 지금 취하고 있는데 어, 여기에서 그런 코드를 살펴보면서 잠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토어 닷 제이에스 파일에 오시면 이렇게 어, 로그인이라는 액션이 이렇게 길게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제 이 아래는 사용하지 않으니까 일단 지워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지금 로그인을 두 개의 어, 통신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크게 분류를 해보자면 첫 번째 통신이 이루어지는 이 첫 번째 axios 구간을 어, 실제 로그인이라고 할게요. 어떤 거냐면은 여기서 로그인 object를 받으니까 이메일이랑 패스워드를 받아서 서버에서 이 사람이 유효한 멤버인지를 확인하고 토큰을 반환하는 거죠. 토큰을 반환해주는 하나의 큰 첫 번째 어, 통신이 있고요. 그 다음 통신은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그죠? 여기에서 시작되는 어떤 게 진행이 되냐면 음, 토큰 반환된 토큰을 가지고 토큰을 가지고 어, user 정보죠. 우리가 어, Vue 어플리케이션의 state의 user info에 여기에 저장을 해서 이 사람이 누구인지, 뭐뭐님 반갑습니다 할 때 그 이름 같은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user info, 그러니까 멤버의 정보를 반환해주는 두 개의 큰 분류로 어, 통신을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논리예요. 제가 이제 하려고 하는 건 여기에서 토큰이 반환됐을 때 토큰으로 멤버 정보를 반환하는 이 통신이 자연스럽게 일어나지만 새로 고침을 했을 때, 자, 새로 고침을 하면은 state가 날아가기 때문에 새로 고침을 했을 때 토큰만 가지고 멤버 정보를 요청할 수 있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않더라도 만약 이 브라우저가 여기에서 반환된 토큰을 어딘가에 가지고 있다면 이 토큰만 가지고 어, 새로 고침됐을 때 토큰이 있다면 어떤 액션을 실행시켜서 토큰만 가지고 멤버 정보를 요청할 수 있다는 건데요. 자, 이를 위해서 어, 우리는 이 토큰을 local storage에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새로 고침을 해서 이 Vue 어플리케이션이 실행이 되었을 때 이 local storage에 토큰이 만약 있다면 토큰이 있다면 그 토큰을 가지고 어, 멤버 정보를 요청하는 요 함수만, 요 통신만 실행을 시켜 볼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나요? 자, 그럼 제가 이를 위해서 두 번째 요 부분을 잘라내서 새로운 액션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get member info라는 어, 함수를 하나 만들 건데요. 여기에서는 commit을 써야 되니까 commit을 인자로 하나 받고 있고요. 여기에다가 이 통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config도 다시 불러와야겠고요. 여기서 네. 자, 그럼 여기서 토큰이 없기 때문에 인자로 토큰을 받아야겠고요. 토큰을 받아서 여기에서 가져와야 되니까요. 자, 그리고 나서 이 토큰을 여기에 전달을 해줘야 되는데, 아, 토큰을 인자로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자, 여기에서 반환된 토큰을 local storage에 저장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local storage에 저장되어 있는 토큰을 불러온다. 자, 불러와서 그 토큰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먼저 토큰을 local storage에 저장하기 위해서 어, 요거는 Vue에 관한 명령은 아니고요. local storage에 저장할 수 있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local storage set item 그리고 뭐 토큰이니까 access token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반환된 토큰을 저장하겠다 라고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토큰을 여기서 받아와서 이 토큰을 local storage에 저장하겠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어떤 이름으로? access token이라는 이름 안에 어, 요 토큰의 값을, 요게 속성이고 요게 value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이 access token이라는 키 안에 토큰이라는 value, 요, 토, 요 정보를 저장하겠습니다 라는 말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요 get member info라는 액션은 실행은 시켜야겠죠. 로그인 이후에 member info를 가져와야 되니까요. 우리가 액션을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은 dispatch라는 용어를 쓴다고 했죠. 그리고 get member info라고 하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그러면 요 commit은 여기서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dispatch만 불러오는 거죠. 자, commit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지워줬고 여기서 액션 get member info를 어, 실행시켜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dispatch를 불러오고 dispatch를 통해서 get member info를 실행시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 여기에서 인자로 토큰을 전달해 주지 않고 local storage에 저장되어 있는 토큰을 불러와야 하니까요. 자, 여기에서는 여기서 set item이 저장하는 거였다면 local storage 그리고 나서 get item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get item 그리고 여기서는 저장하는 게 아니니까 이 값을 날려주시면 get item access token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let token이라고 하는 거죠. 는 자, 토큰이라는 변수 안에 local storage에 저장되어 있는 access token을 불러와서 넣은 다음에 이 토큰을 우리가 설정해 줬던 config에다가 header에 넣어주고 이 header를 가지고 새로운 통신을 요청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어, 반환된 토큰, 로그인을 해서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통해서 로그인을 해서 로그인 object를 통해서 axios 통신을 하고요. 그때 반환되어 있는 토큰을 어, 가지고 바로 axios 통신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local storage 한번 저장을 한 다음에 그리고 dispatch get member info를 진행하는데 get member info는 저장되어 있는 local storage에 저장되어 있는 토큰을 불러와서 config headers에 넣고 통신을 진행하게 우리가 그렇게 로직을 짜준 거거든요. 자, 이렇게 저장을 해주고 웹으로 가서 실제로 이것들이 동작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웹에 오셔서요. 이메일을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 주시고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자, 로그인이 완료되고 login state에 user info에 각각의 값들이 다 잘 들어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그러면 이 local storage에 이 값들이 잘 저장되어 있는지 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번에는 콘솔에서 우측에 콘솔 창이 아니라 우측에서 어플리케이션이라는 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여기 위쪽에 local storage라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local storage에 우리가 지금 localhost 팔공팔공 포트를 쓰고 있으니까 이 웹사이트에서 저장되어 있는 local storage에 해당하는 것들이 여기 보여지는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보시는 대로 access token이라는 키값 안에 value, 토큰 value가 저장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보시면 아까 돌아와서 로그인을 시도해서 로그인 object를 실행하고요. 그리고 나서 토큰을 local storage access token에 저장을 하죠. 그럼 저장을 했으면은 get member info에서 이 토큰을 가지고 어, axios를 진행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토큰을 가지고 멤버 정보를 불러오는 것과 실제로 로그인을 시도하는 것을 분리를 했는데, 이렇게 왜 분리를 했냐면 제가 어플리케이션이 새로 고침될 때 실제로 이거 로그인을 하지 않고도 member info를 불러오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get member info로 새로운 정보를 불러왔을 때 이 정보가 불러와지면 로그인된 user라고 우리가 유효한 user라고 인정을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어플리케이션이 실행될 때 어, get member info를 진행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토큰을 불러와서 어, axios를 통해서 통신을 통해서 get member info를 불러오면 되는 건데, 자, 원래 실제로는 토큰을 인증을 하고 그리고 나서 그 인증된 토큰을 가지고 다시 뭐 member info를 불러오고 아, 그리고 뭐 local storage에 이 실제 토큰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 번 더 검증하고 뭐 이런 복잡한 과정들이 있으면 더 좋겠지만 우리는 실제로 어, 어떤 식으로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만 좀 고민해 보기 위해서 간단하게 일단 바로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요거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요 어, actions를 dispatch를 통해서 실행을 시킬 건데 어, 이게 Vue 어플리케이션이 어, 새로 고침돼서 새롭게 실행이 될 때마다 이거를 한 번씩 실행해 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토큰이 만약에 있어서 이게 진행이 되면 어, 멤버를 정보를 불러오도록 하는 이 과정을 거치면 되기 때문에 get member info를 일단 복사하셔서 뭐 어플리케이션 실행되기 전에 실행되면서 이 인증 과정을 거치는 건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어요. 라우터 내에서도 뭐 before 어, router before로 해서 before enter 같은 걸로 해서 어, 실행할 수도 있고 뭐 앱에 여기다가 이제 뭐 created를 넣을 수도 있고요. 뭐 그거는 통신에 어, 통신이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어떤 어, 요구사항들이 있는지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긴 한데 음, 대체적으로 메인 점 제이에스 파일에서 많이 작업들을 합니다. 자, 요 작업하는 파일을 보여 작업하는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view, new view를 선언하는 요 부분 아래에 render를 진행하기 직전에 before create라는 어, 라이프 사이클을 하나 선언해 줍니다. 자, 그리고 this로 view instance를 지정해 주고요. store를 해주고 dispatch라고 한 다음에 여기서 get member info를 진행해 줘 라고 한번 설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웹페이지에 오시면, 자, 지금 그냥 어 그냥 왜 로그인이 떠 있지? 로그인 완료되었습니다가 떠 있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행이 돼서 그래요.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자, 잠깐의 term이 있다가 로그인이 완료된 거 보이시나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로그인이 완료되었습니다 하고 여기에 my page로 가면 정보가 들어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view 탭에 가보시면 base statement 자체가 user info가 들어있는 상태로 지금 선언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실행이 되면서 바로 직전에 실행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자, 이렇게 어, 실제로 새로 고침이 되더라도 어플리케이션의 local storage에 토큰이나 어, 인증에 필요한 정보들을 담아놓고 그 정보들을 가지고 user를 자동으로 로그인 시키는 방법들을 알아봤습니다. 음, 토큰의 유효기간은 굉장히 어, 뭐 한 시간이나 두 시간, 뭐 짧게는 보안이 되게 철저해야 되면 십오 분 뭐 이렇게 설정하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그 안에서는 어떤 식으로든지 어, 그 토큰을 가지고 움직이고 그리고 토큰이 만료가 되면 뭐 refresh token 같은 것들을 가지고 음, 토큰을 재발급해 준다든지 뭐 이런 프로, 복잡한 프로세스들이 있는데 우리는 어쨌든 간에 view 내에서 view가 새로 고침됐을 때 로그인이 풀려버릴 수밖에 없다 라는 요 어, 단점을 토큰을 가지고 로그인을 하는 방식에서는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를 한번 알아봤고요. 여기까지 해서 axios와 관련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